내년 팔월 완공 예정인 송파구의 한 아파트 단지에 노인들을 위한 실버케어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계획이 알려지면서 입주를 앞둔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서정암 기자의 보도입니다.
송파구청 민원 게시판입니다. 며칠째 백 개가 넘는 민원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모두 한 노인복지시설의 건립을 반대하는 내용입니다. 재건축 현장 앞에 한 부지입니다. 이곳 부지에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실버케어센터가 들어선다는 소문이 돌면서 입주 예정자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자들과 재건축 조합 측은 내년 하반기 입주를 앞두고 날벼락이라는 입장입니다. 맞은편에 가락시장 현대화 부지 등 다른 대체 부지가 많아 굳이 아파트 단지 앞에 건립될 이유가 없고 또 주민들의 의견 수렴 없이 서울시가 일방적으로 계획을 추진한다는 것입니다.
그 주민의 의견을 물어보지도 않고 또 삼만 오천 명의 아파트 주민이 곧 입주하는데 내년이면 입주하는데 그 뜻을 전혀 반영하지 않고 서울시에서 일방적으로 그 송파 실버케어 센터를 건립하는 데 대해서는 절대로 반대하며 또 하나.
서울시 측은 현재 사업 구상 단계에서 발표도 하지 않은 내용이 알려져 당혹스럽다는 입장입니다. 아파트 단지 앞 시유지에 노인들을 위한 시설이 들어서는 것은 맞지만 아직 세부적인 내용은 결정된 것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실버케어 복지센터를 짓기 위한 어, 계획안을 우리가 받아요. 계획안을 받아서 그 계획안이 나오면 그걸 어, 주민에, 주민에게 알리고 이제 어떤 설명회를 통해서 어떤, 어떤 준비를 해서 얘기를 하고 거기서 의견을 수렴해서 해야 되는 건데 지금 너무나도 빨리 에, 지금 알려진 것 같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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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편 조합 측과 입주자들은 항의 시위와 서울시장 면담을 통해 계속해서 주민들의 생각을 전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정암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실버케어센터 건립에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자 서울시의회도 서울시의 불통 행정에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이 사업이 작년부터 추진되고 있었으면서 주민들과 자치구의 의견을 수렴한 적이 없어 논란을 더욱 키웠다는 입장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취재기자 연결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정암 기자.
네, 저는 지금 서울시 의회에 나와 있습니다.
네, 어, 앞서 기사를 통해서도 살펴봤는데 이 시립 송파 실버케어센터 정확히 어떤 시설이 들어서는 겁니까?
네, 시립 송파 실버케어센터는 현재 알려진 것에 따르면 어, 치매나 중풍 등 노인성 질환자들을 돌보는 서비스가 제공되는 그런 시설로 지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총 백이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약 백 명의 가량이 인원이 수용될 수 있을 정도로 큰 시설인데요.
예.
현재 이러한 시설이 공사가 한창인 아파트 재건축 단지 앞에 지어질 예정이어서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민들과 자치구의 계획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입주를 앞둔 주민들은 갑작스럽게 날벼락을 맞았다는 입장입니다. 이 재건축 아파트 단지 역시 대규모 단지로서 구천오백 세대 약 삼만 오천 명이 입주할 계획입니다.
예. 아, 그런데 입주자들이 반대하고 불만이 많다고 하는데 구체적인 이유가 뭡니까?
네, 입주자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노인복지시설이 집 앞에 들어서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하지만 무엇보다도 서울시의 그 서울시에서 일방적으로 치러진 이 계획에, 따, 계획에 큰 불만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예.
이 사업이 치러지면서 어떠한 문제가 있었는지 이를 지적한 서울시 강감찬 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의원님 이번 어, 사업이 치러지면서 어떠한 문제들이 있었는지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장 큰 문제는 절차상의 문제가 있고 또 위치적으로도 문제가 있습니다. 아, 이천십육 년부터 추진된, 어, 이 사업이 아, 그동안 지역 주민 간담회라든가 설-, 설문조사 뭐 이러한 어떤 절차를 전혀 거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난 삼월에 발표된 서울시, 어, 어떤 걸 계획을 보게 되면 사전 검토 항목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게 되면은 시민 의견 수렴, 그리고 갈등 발생 가능성, 그리고 자치구와의 협의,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러한 항목들을 전혀 어, 체크되지 않는, 어, 거치지 않는 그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또 자치구, 해당 자치구인 송파구와도 사전 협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 팔월 구일 나온, 어, 심의 결과를 보게 되면 거기에는 용적률을 높이고 또 수용 인원을 증원시키는 그런 것을, 어, 조건부로 통과시켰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인근 지역 주민들의 갈등 그리고 반발이 아마 예, 예상되는 그러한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위치적으로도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예정 부지에 보게 되면은, 어, 인접 어떤 아파트와 아주 밀접되어 있습니다. 어, 조망권과 일조권 침해는 물론이고 또 해당 예정 부지 일 킬로미터 반경에 네 개의 어떤 구립, 시립 시설들이 중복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은 형평성에도 문제가 있다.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방금과 같은 그런 문제점을 지적해 주셨는데 서울시 의회에서는 어떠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나요?
네, 일단은 우리가 이제 서울시가 인구 고령화에 따른 어, 어떤 치매라든가 요양 어떤 그런 정책에는 전적으로 공감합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어떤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지역 주민의 의견 수렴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절차를 따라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러한 절차가 생략되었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주민 의견 수렴을 위한 간담회라든가 설문조사, 또 관계기관과의 협의가 이루어져서 충분한 절차를 거쳐서 어, 진행될 수 있도록 촉구할 계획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주에도 우리 헬리오시티 주민대표들과 함께 어, 서울시의회에서 관계 공무원과 함께 어떤 자리를 마련한 적이 있습니다. 구월 초에는 현장 부지 현장에 나가서 지역 주민의 목소리, 지역 주민의 의견이 서울시에 전달될 수 있도록 그런 자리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아, 주민협의 없이, 시민의 의견 청취 없이 추진되는 사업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고 재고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서 기자, 지금 강감찬 의원이 절차상 그리고 위치상의 문제를 제기했는데, 아, 그렇다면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서울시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서울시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구체적인 사항은 정해진 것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예,
어, 현재는 설계 공모를 받고 있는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설계 공모를 받게 되면 그다음에, 그다음에 구체적인 계획안이 나오게 되는데 그 계획안을 토대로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예,
하지만 이것이 너무 빨리 알려져 당혹스럽다는 입장인데요. 또 주민들의 우려처럼 옛날 개념의 노인 요양원이 아닌 미래의 고령화 사회를 대비한 종합적인 복지센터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면 주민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일단은 서울시의 구체적인 방안이 어느 정도 제시돼야 이러한 갈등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시 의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서정암 기자였습니다. 아, 고령화 시대에 꼭 필요한 시설이긴 한데 어, 열린 행정의 부재도 아쉬운 부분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아, 송파구 연결해봤습니다.